목사가 된다는 것, 이것은 명예로운 일이라기보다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십자가를 짊어지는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로 안수를 받는 것만큼 분명한 제자의 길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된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귀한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당연히 소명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주의 종으로 부르셨다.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확신이 희미한 사람이 목양자의 직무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그 가운데서도 또 고르고 뽑아서 사역자로 나를 부르셨다라는 이 소명에 대한 확신, 이 확신이 있어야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그것 갖고는 부족합니다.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감격. 하나님이 나를 주의 종으로 쓰시기 위해서 택하셨고 부르셨다라는 이러한 사실에 대한 감격. 중국 선교사의 아버지, 중국 내지 선교의 개척자, 유명한 허드슨 테일러가 있습니다. 테일러가 일생의 사역을 다 마치고 그의 인생의 최후가 되었을 때 그가 남긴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의 일생을 통하여 얼마나 기쁜 일이 많았고 얼마나 원망할 일이 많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때 테일러가 이와 같이 대답했습니다. 내 일생을 통해서 나는 한 번도 원망할 만한 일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께 원망할 조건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교사로서의 그의 일생은 고난의 연속이요 역경의 연속인데 그러한 삶 가운데 한 번도 원망할 일을 만나본 적이 없다 이랬으니 여기에 그의 놀라운 선교 사업의 성공적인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감격인 것입니다. 감격. 사도 바울이 일찍이 이 감격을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이 구절 가운데 바울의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는 몰라서 그리스도를 핍박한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 폭행을 가한 사람입니다. 박해했습니다. 모욕하고 훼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자기를 불러서 복음을 전파하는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이걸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무엇이라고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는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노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모든 고난을 다 감내하면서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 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격할 뿐만 아니라 내가 목사의 직분을 받았다 하는 이거 더더욱 감격할 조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또 선택하셔서 목사라는 성직을 나한테 맡겨주셨다. 얼마나 더 감격한 일인 줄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감격이 바울의 심령 속에는 언제나 가득하게 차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뜨거운 감격으로 모든 고난을 돌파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목회 사역은 사명이나 소명이 아니고 감격이어야 합니다. 감격.
아멘.
나 같은 죄인을 불러 구원해 주신 은혜에 대한 끝없는 감격. 이런 부족한 죄인을 불러 성직을 맡겨주시는 이 주님의 사랑에 대한 감격. 나같이 연약한 자에게 이런저런 은혜를 지속적으로 내려주셔서 마침내 목양자의 직무를 감당케 하신 이 은총에 대한 감격, 이 감격으로 하는 것이 목회사역인 것입니다. 이러한 감격으로 하는 것이 선교사의 삶인 것입니다. 물론 사명감이나 소명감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목회를, 선교사역을 사명이나 소명의식으로만 하면 결국 이 목회를 의무감으로 하게 됩니다. 의무로는요, 목회 사역을 제대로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청년들이 군대 갑니다. 근데 군대 복무가 의무인데 그 어려운 시간들을 감격하면서 감당합니까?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 적습니다. 네. 어떤 때 탈영하고 싶은 생각도 막 들죠. 의무니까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이치인 것입니다. 목회 사역은, 목사로서의 삶은 감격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명, 소명, 이것만 갖고 부족한 것입니다. 감격과 감사가 출발점이라면 무엇이나 이기고 기쁨으로 목사의 직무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체로 목회는 사명감과 소명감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것만 갖고 부족한 것입니다. 목회 사역은 감격으로 하는 것입니다.
목회는 기술이나 기능이 무시되어서도 안 되지만 그것만 갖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목회는 사랑입니다. 어떤 사랑입니까? 주 예수님께 향한 사랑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예수님을 목숨을 바쳐 사랑하는 것. 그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주의 어린 양들을 나를 던져 사랑하는 것. 이 사랑만이 목사를 목사되게 하고 목회를 목회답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거듭 물었습니다. 목양자로 나가는 사람한테 너 설교학 공부 잘했냐? 상담 심리학 학점 잘 받았냐? 신학 박사학위는 받았니? 책은 몇 번 읽었니? 이걸 질문하지 아니하고 내 양을 치라고 내 양을 먹이라고 그 사명을 맡기시기 전에 너 나 사랑하느냐 그걸 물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주님을 향한 사랑이 없으면 목양자의 좋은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목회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시골이나 미자립교회 안 가려고 하고요. 근데 서울과 대도시에는 노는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시골에는 목사님이 없는데 왜 이런 현상이 나옵니까? 그들이 신학 다닐 때 성적을 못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뭡니까? 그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목숨 바쳐 뜨겁게 사랑하고 있는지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목사는 바울처럼 사역 가운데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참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대요. 지난 코로나 삼 년 동안 자살한 목사님이 한 오십 명 된다 그럽니다. 그들이 주님을 진짜 사랑했습니까? 그럼 뭐 바울은 자살할 조건이 백 번도 넘었겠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도 지셨는데 뭘 못 참겠어요? 어디든지 못 가겠습니까? 물질 때문에 못 참습니까? 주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럴 수가 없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목사는 견디고 주신 사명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맡겨주신 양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사 안수를 받는 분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진정한 안수자이신 예수님께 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이 질문에 네가 나를 사랑하니? 예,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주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목사가 되고자 하는 줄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좋은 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사가 될 것이고 반드시 주신 사명을 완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회자의 길을 걷는 것이 십자가의 길이고 좋은 길이지만 그러나 그 길은 참으로 복되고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강경을 갖고 사명의식을 갖고 주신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끝으로 에콰도르의 선교사였던 순교자 짐 엘리엇이 한 말을 소개하고 말씀하시겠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절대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오늘 이 시간에 목사 안수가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본인과 가족들, 나아가 섬기는 교회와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 우리 한국교회까지 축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목사로 안수를 받는 귀한 주의 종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귀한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롭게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불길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목사 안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네, 안수받을 분은 이제 호명할 때 일어서시길 바라고.